결정은 그런 원고 피고의 과정 이런 게 없어요.
일방적.
그냥 일방적으로 법원이 이렇게 저렇게 이런 게 결정이나 명령이에요. 아, 얘를 한번 내가 제대로 다시 한번 내 옛날 사건 가지고 들어볼게요.
어?
법원에서 뭔가가
있으세요?
아, 예, 있습니다. 저 전과 비슷한 건 있어요.
전과가.
자, 여기 보세요. 자, 아, 나 나갈래?
나 나갈래.
<laughs> 자, 제가 학원 강사
다음 주에 망한 학원.
초창기,
파리고 파리.
그때는 지금처럼 주름도 없고 머리 흰머리도 거의 없고 아주 그냥 프리시한 사람이었었어요. 그때 이제 학원 강사 초창기에 딱 나왔을 때 처음에는 일이 좀 이렇게 바로 여러 학원에서 수업해달라는 아니지만 이렇게 이제 조금 시간 지나니까 여기저기서 수업을 해달라 이렇게 오게 됐어요. 처음에 재수학원 수업하는데 어이없게 내가 세계사 수업을 했거든.
어? 어?
전공이 법학인데 무슨 수업을 했다고?
세계에서?
재수생들 세계사를 가르쳤어. 최초의 재수생학원이. 그러니까 그 재수생학원 이런 데서 수업을 하고 싶었는데 기회가 온 거야. 야, 저기 노량진에 있는 큰 학원 어딘데 되게 유명한 학원이에요, 당시에. 거기서 수업 기회가 왔는데 해볼래? 과목이 뭐예요? 세계사. 할게요. <laughs> 아니, 자신 있어? 아니, 내가 근데 원래 사탐을 고등학교 때랑 사탐은 진짜 다 잘했거든. 그래서 내가 아는 거에다 내가 좀 더 공부하면 된다. 왜냐면 세계사는 주요한 내용이 변하질 않아요.
맞아요.
어차피 옛날에 중요한 거 지금도 중요하거든. 변치를 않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제 일단 부딪혀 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수업을 한다. 그래가지고 그쪽에서도 뭐 그냥 하래. 했어요. 첫날 수업할 때 아예 학생들한테 저 전공자 아닙니다. 경험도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하자는 대로만 하면 좋은 성적을 거둘 겁니다. 너무 많은 걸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제가 가르치는 내용만 반복적으로 학습하고 문제풀이 좀 하면 충분히 좋은 성적 거둘 겁니다. 했는데 수능 보니까 1등급 비율이 40%가 나온 거야.
오, 세계사로 아니에요.
아, 바꿀까? 세계사로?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게 학원에서 그런 거야. 아니 전공도 아닌데 무슨 이렇게 잘 가르쳤어? 뭐 강의평가가 계속 중간중간에 했는데 나쁘지 않았나 봐. 아무튼 그리고 나서 다음 연도에 그러면 전공적으로 바꿔주겠다 했는데 안 바꿔줬어요. 2년 연속 세계사를 가르쳤어. <laughs> 그리고 이제 그 학원의 다른 이제 선배 강사들이 자기들이 또 출강하는 학원들에 이렇게 소개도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한꺼번에 수업이 확 이렇게 늘어나게 되고, 그러다가 메가스터디 재수생들 수업하고 막 이렇게 됐거든. 이제 너무 바빠진 거야. 근데 이제 소득이 생기니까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나한테 매달 돈 내라 이렇게 고지서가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고지서가 집에 도착하면 우편함 보고 돈 이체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안 했어요.
안 했는지조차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너무 바쁘게 사니까 집에서 자고 일어나 수업하고 자고 일어나서 수업 이거밖에 안 한 거야. 어느 날 요 책을 찍어주는 출판사 있죠? 여기 이쪽에서 연락이 온 거야. 선생님 결제 좀 부탁합니다. 이렇게. 알겠습니다 하고 은행 ATM기에 가가지고 이제 계좌번호 들고 이렇게 송금했는데 돈이 안 가. 왜 안 가? 한 거야?
잔액 부족?
아니, 잔액은 충분히 있는 거야. 다시 했는데 또 안 가. 계좌번호 잘못 눌러 또 안 가. 그래가지고 거기 ATM기 보면 바로 옆에 전화기가 있거든. 바로 콜센터로 연결되는. 그러니까 콜센터로 전화했지. 아니 왜 이체가 안 됩니까? 이렇게. 아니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빨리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왜 안 되니? 좀 짜증이 났지. 그러니까 빨리 좀 왜 안 되는지 좀 알아봐 좀 주세요. 이랬더니 고객님 곧 알아서 연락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좀 이따가 1분 정도밖에 안 돼 전화가 왔어. 고객님 건강보험료 체납하셨나 봐요? 이렇게. 왜? 그러고 내가 보니까 이체한 지가 언젠지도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사정을 보니까 이제 가압류 걸렸다는 거야. 뭐가 걸렸다고? 가압류. 그러니까 김용택이 있으면 건강보험관리공단이라는 공공기관이 있어. 그러면 나는 채권자가 돼요? 채무자가 돼요? 돈을 납부해야 되죠. 여기는 채권자, 나는 채무자가 됐지. 명백한 채권자, 명백한 채무자지. 근데 돈을 막 그때 나중에 알고 보니까 6개월인가 안 됐더라고. <laughs> 너무 오래 안 됐지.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는 어떻게든 김용택으로부터 돈을 받아내야 되잖아. 정 안 되면 소송이라도 걸어야 되잖아. 근데 만약에 소송을 걸어서 승소 판결을 받을 게 뻔하긴 하지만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 그 사이에 김용택이 돈을 어디다가 다 숨겨놓은 거야. 만약에. 그러면 결국 돈을 받아 못 받아? 못 받겠지. 그래서 돈을, 재산을 은닉하지 못하도록 미리 압류를 거는 거야. 처분을 못하도록. 그걸 가압류라고 합니다. 이제 법원에다가 소송도 걸기 전에 법원에다가 건강보험관리공단이 김용택 재산에 대한 가압류 신청 이렇게 가요. 그러면 법원에선 김용택한테 뭐 연락도 하지도 않고 오케이. 이게 뭐야? 가압류? 판결이야, 결정이야? 이 얘기하려고 지금 이렇게 끄는 거예요. 가압류 뭐라고? 가압류 결정. 아 이게 그러면 내가 뭐 재판에 끌려가가지고 피고가 되고 그런 적도 없는 거야. 간단한 신청 사건에 대한 결정. 오케이? 판결이 아닌 결정. 이런 게 있다 이거야. 또는 자 법정이야. 근데 법정에서 막 저기 뭐 방청객 중에서 막 소란스럽게 구는 거야. 그럼 법원 판사 입장에서 짱날 수 있잖아. 조용히 좀 하시지요. 뭐 이랬는데 계속해서 싫다 막 이러면서 막 소리 지르는 거야. <laughs> 그러면 그때 법원에서 저 방청객 저분 예 저기다가 집어넣으세요.
어디요?
예, 구금시킬 수 있어요. 구금명령 할 수도 있고요.
오, 섹시한데?
그 다음에 법원이 판단할 때 저 사람은 증인, 지금 원고하고 피고가 얘기하는 거 보니까 증인 저 사람 꼭 필요하겠는데 증인에 대한 출석 명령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결정이나 명령 이런 것들을 판결 이외에 결정이나 명령이란 걸 법원이 한다는 얘기를 지금 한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면 이 결정이나 명령에 대해서도 불복할 수 있는 절차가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해.
필요하겠다. 김용택 입장에서 가압류 결정에 대해서 뭐야, 씨발. 이거 진짜 곤란했거든. 내가 이용하는 통장이 딱 하나밖에 없었어. 거기가 막힌 거야. 그러니까 계좌 이체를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심지어 납부를 못 하는 거야.
신용불량.
아니, 납부를 못 하니 계속 가압류가 풀릴 수가 없지. 다음날 건강보험관리공단 지사 찾아가지고 가압류 풀어주세요. 그랬더니 돈을 내야 풀어주죠. 아니, 제가 돈이 거기밖에 없거든요. 어? <laughs> 풀어줘야 될 수 있다니까요? 아니, 답답하네, 이 양반. 안 내가지고 가압류 걸렸는데 내야 풀어주죠. 아니, 풀어줘야 될 수 있다니까요? <laughs> 아니, 이거 막 몇십 분 동안 옥신각신했어. 아니, 풀어주세요, 제발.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안 돼요. 아, 점심 먹으러 가는 거야. 아니, 저도 지금 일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빨리 풀어줘요. 막 이러고 안 된다니까요. 하고 밥 먹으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밑에 김밥 천국 갖고 나도 김밥 한 줄 먹고 빨리 올라갔지. 다른 사람이라도 또 붙잡고 하려고. 근데 어이없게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카드 결제하더라고. 신용카드는 가압류 대상이 아니거든. 신용카드로 결제돼요? 네. 아까 진작에 얘기를 하지. <laughs> 그래서 신용카드로 일단 결제하고 그러고 나니까 한 3일쯤 있다가 가압류가 풀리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요. 예, 나중에 이 얘기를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한참 전이라서 아버지한테 그냥 이런 일이 있었어요 했더니 아버지한테 맞아 죽을 뻔했어요. 법대 나온 새끼가 가압류나 걸리고 이 말이야 아버님 <laughs> 이렇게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과거가 화려하셨네요.
이거 말고도 같이 수업하다 보면 재미있는 저의 과거 에피소드들이 하나씩 나오게 될 겁니다. 예. 서울중앙지법방법원에서 뭐 김용택 너 나와라 막 이런 적도 있었고요. 예.
범법 행위를 많이.
보이스피싱 아니라 진짜요?
네?
피싱 아니라 진짜.
아, 피싱이 아니라 진짜로. 나도 피싱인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진짜 레알이었어. <laughs> 아무튼 어떤 그 과정상 공부하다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올 때가 있으면 뭐 얘기를 드리고요.